안녕하세요. 홍화라고 해요. 오늘은 엘마로 결투장을 해볼 거예요. 제가 결투장을 잘하는 건 아니지만 한 번쯤은 편집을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올려봅니다. 부디 가볍게 즐겨주시길. 첫 상대는 버서커네요. 버서커는 쉬운 콤보와 엄청난 폭딜의 무큐기를 다수 가지고 있어서 주의해야 합니다. 우선 점프를 할 겁니다. 저 말고 줘요. 운 좋게 폭주를 캔슬 시켰네요. 이대로 거리를 벌리며 견제하면서 갉아먹어야겠어요. 아니 미친, 이게 다네? 하마터면 숨질 뻔했네요. 풀스를 맞았다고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번개마 좀 할래? 이번 상대는 어벤져네요. 아니 haste도 못 먹게 하다니 정말 사악하고 못된 어붕이네요. 도와줘 호도르. 휴, 믿은 제가 바보네요. 무섭게 압박해오는 걸 보니 상당한 고수인 것 같아요. 알뜰살뜰하게 바닥 결정전까지 긁고 빠지는 어붕이. 무큐기로 갉아먹어야겠네요.
얼어버려!
안 오네?
좋아, 콤보 시작. 무큐비 삼 종 세트로 끝내주지. 큰일 났어요. 곧 업권이 나올 텐데 아직도 위상 변화는 쿨타임이에요. 안돼, 살려줘.
아이고, 무서워라.
응? 제가 더 늦게 땅에 떨어져서 이겼네요. 이런 경우도 다 있네. 마지막 상대는 장군님이네요.
폭탄 고정.
좋아, 콤보 시작. 아, 실수로 낙하장을 늦게 써버렸어요. 느린 건 제 손이었네요. 안되겠다, 아테나로 빙의. 됐고.
너니?
죽어. 죽으라고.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
노분사그리사도로간다 휘야라가니 복히 크크피 예방아이비세비투사바 히바그라하니에바세유크피 시라에이메다세랑기에로타이바 콤비요방시마라이에사라이방 사리비리히푸푸푸 다푸두아푸피푸 비리안넨 예방소리베헤나세라고임메세돈네고에로피 이에오리바르바라요카이세라야비우르세빈투야고에로피 시라에이다다에이고마르두스타이바세이네고방신라이에사라이방 사리비리히푸푸푸 다푸두아푸피푸 비리안넨.